아주 만족스럽다. 와우, 병장, 상병, 일병. 헐, 부상. 부상 진짜 많이 당했네. 가능한 사용구, Carapace armor, sectoid 시체 4개, 엘레리움, 외계인의 합금, 무기 파편, 항공 제어 시스템 손상됨, UFO 동. 나 우주선에 전혀 피해를 안 줬는데 애초부터 손상되었다는 얘긴가?
Welcome back, Commander. I wanted to speak to you about our current fleet of interceptors. It's crucial that we keep several of these aircraft on high alert. We'll need them to intercept any future alien contacts, and it's likely we'll suffer some losses in the process. I think it's also worth mentioning that even a full squadron of interceptors will do no good against our enemy if we don't know where they are. Additional satellite coverage will be required before we are able to detect alien craft elsewhere on the planet. Visit us in engineering should you wish to build additional satellites. Goodbye, Commander.
정보가 필요하고 정보에 따라서 움직일 수 있는 힘이 필요하다 이거지. 오케이. 데이터베이스 일시적 언제든 확인. 오케이. 아, 이제 더 이상 뭐 하라고 안 알려주네요. 끝난 건가? 일단 병영.
Commander, we've suffered a number of casualties and haven't found suitable replacements yet.
아이.
We need to start hiring additional soldiers through the barracks.
아, 그렇게 꼭 찍어서 말할 건 없잖아. 나 추모비. 어라? 얘는 언제 죽은 거야? 악마의 달? 썩어가는 꿈은 내가 실수해서 죽은 거고. 악마의 달은 뭐지? 악마의 달? 아, 악마의 달 차원 미션! 무조건 죽도록 해놓고서 추모비를. 이런 병사 고용. 어허, 이런 식이구나. 2명 죽었으니까 2명 고용을 하지. 20, 예, 뭐, 껌값. 병사 볼까? 새로 추가된 애들. 얘넨가? 그레이스 하퍼랑 루카셀라, 잘리카 온비. 아, 일단 보자. 이름을 바꿀 수 있나? 이름. 한글로. 나는 확인. 되네? 뭐 되겠지 당연히. 그래도 혹시나 해.
잠시만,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Else 맞나? 아, 몰라, 너의 이름은. 오케이, 진급했다. 진급한 거 능력. Hit and run 시야 있는 적 하나당 5 플러스 플러스 5만큼 방어 수치 증가. 4마리 있을 때까지 방어력이 증가한다는 얘기네. 시야에 있는 적 하나당 10% 치명타율 증가. 방어력이지 당연히. 또
Just like it sounds, the support class provides that intangible edge our squads need. They make everyone around them better.
지원병으로 증가했구나. 린치는. 연막탄은 한 턴당 한 번 사용 가능. 이번에 모든 기능에 플러스 20 부여하면 적턴에도 이 효과는 지속됩니다. 몇 턴 동안? 그러니까 한 적턴 다음 턴까지만 딱 적용된다는 건가? Yes, 병장. 로켓을 명중된 모든 적은 다음 4턴 동안 모든 공에 대해 플러스 33%만큼 받는 데미지 증가. 이것도 이제 저주 buff 같은 거네. 하나의 대상 이동 시 추가 반응감이 가능한 로켓이 얼마만큼의 게임 후반부에는 로켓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은데도 지금으로서는 이런 제압 사격이 중요하지. 튀어나오기만 하면 바로 쏠 수 있게. 오케이. 그 다음에 병사는 다 된 것 같고, 격납고, 전투기, 병영, 기술실,
We've still got some room to grow up here, but if we really want to expand our facilities, we're going to have to start excavating beneath the base.
아하,
Unfortunately, the deeper we go, the more it's going to cost.
제거비용, 사관학교, 굴착. 일단 기술자나 과학자가 있다는 게 연구를 할 수 있는 그 업무 능력이랄까 그런 걸 테니까, 이런 거를 다 할수록 이제는 분산되겠죠? 굴착을 시작하면은 남은 일수가 증가하려나? 아니네? 그냥 전체적인 능력을 나타내는 건가요? 그래서 그게 약간, 작업 능력이 5라고 치면 기술자 한 명당 1이라 치고, 그러면은 그 능력에 따라서 지금 이렇게 부여하는 작업들이 걸리는 시간을 그냥 계산하는 그런 일률적인 시스템인 것 같네요. 지금으로서.
근데 이것들은 지금 네 번째 아이템이잖아. 위성. 위성 만들어야지. 기술자 5. 아, 여기서 기술자가 쓰이는 거구나. 저거는 아까 상관없었구나. 그러면 뭐 위성 만들어야지. 위성.
Commander, our current satellite uplink facilities are at full capacity. We should build additional uplinks as soon as possible to allow for new satellite deployments.
오케이. 지금으로선 못 만든다고? 그러면은 수류탄은 웬만해선 내가 지금 안 쓸 스타일로 갖고 싶으니까 나노적기를 3개 다 만들고. 오우씨, 진짜 비싸잖아 이거. 애들 구급상자 일회용 아이템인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걸 딱 한번 끼워주면은 미션당 한 번씩 계속 치료할 수 있는 아이템인지 아니면은 수류탄처럼 한번 쓰면 사라지는 건지 뭐. 기본 4의 체력 회복 효과, 개량 후 성능과 아군의 치료 상태를 치료, 독에 대한 면역, 아군의 중독 상태 치료. 뭐 이런 게 필요한 미션이 뜨면은 말을 안 해줄 것 같아요. 왠지 이게 하나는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연구실 기록에 접근? 아하, 이거구나. 아, 프로젝트 변경. 변경 눌러보면 막 끝나버리는 건 아니지. 이렇게 여기서 이제 바꾸면은 끝나버리는 거구나. 그럼 저 끝날 때까지는 놔두고 상황실.
I still can't believe Dr. Vahlen expects our troops to try to bring one of those things back here in one piece. Much less alive.
<clears throat> 필요성은 확실히 인식되는데 뭐 그런 걸. 목표 외계인 생포, 생포 외계 식량, 회색 시장 방문? 오호, 전리품을 팔 수가 있다네. 지금은 돈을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위성 이걸 어떻게 늘리냐? 여기 안 나오는 것 같네. 미결 상태 위원회 요청을 수행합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작전 통제실. 새로운 병사도 시간이 걸리네요. 알아두면 좋겠다라는 사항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새 연구 할당해야지. 방사기 시제품 응집 전자기 펄스. 적은 혼란에 빠지거나 행동불능. 내성을 가진 애들이 있지 당연히. 좀 약화시키는 게 좋겠죠. 한 대당 두 번까지만 발사할 수 있는 참고. 수용실을 반드시 수용소 안 짓고 생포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 약화된 적에게 한 방에 죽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네. 이제 이걸 생겼으니까. 더 강력한 무기 말고 강력한 해부, 주인물, 신맨. 일단 방어구를 더 잠시만, 실이 걸리는 게 이게 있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으로선 당연히 <clears throat> 적은 시간 걸리는 걸 먼저 해야죠. 예. 그럼 먼저 해부부터 하자. 섹토이드를 해부.
We've made a number of interesting discoveries based on the autopsy results of the alien specimen you brought back.
와우.
The research team is now referring to this particular variation as a sectoid, based on the unusual structure of its internal organs, which we believe to be the product of genetic manipulation. As we've seen in the field, this species also seems to harbor some sort of telepathic ability.
예. 오케이. 새 연구가 진행되고 있고. 작전 통제실에서만 시간이 지난 것 같네요. 활동 스캔. 좋았어.
Alien containment facility online.
새 걸선 할당. 일단 승강기는 너무 돈이 안 나오네. 승강기에 대해서 그냥 만들 수 있는 건가? 전력이 50, 매달 10의 비용. 나중에 진행. 일단 여기부터 다 하고 나서 진행 고려해야 될 부분이겠죠. 다시 작전 통제실. 그냥 지금 벌써 한 5일 정도 지나지 않았나? 만들어졌나? 아이템이? 아크 방사기 만들어야지. 아크 방사기 제조. 다 들고 다닐 것도 아니니까 하나만 만들고 당연히. 지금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없다고? 아, 팍팍 만들어지는 거야 그냥? 건설 시간이 안 걸려?
제조하면, 아, 즉시. 아, 즉시. 이것도 즉시였나? UFO 같은 경우 이런 보조 아이템들도 다 만드는 시간이 걸려가지고 전혀 이럴 줄은 생각 못했네요. 오케이. 오케이. 두 명 추가됐고, 핵, sectoid. 작은 인형에게 큰 유전 차이 없다. 똑같다. 전자주입물이 들어가 있다고 돼. 복제 유전자 생체 주입물 이런 기술은 저희가 너무나도 두렵다. Uplink 조준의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요격 중 이 모두. 근데 왜 sectoid를 해부해서 이게 얻어진 거지? 오케이, 요격 일시 한 판 동안 명중률을 상승시킨다라는 것 같네요. 다음은 시맨,
The tall one has, up until this point, been unofficially referred to as the Thin Man. Initial testing has revealed a concerted effort by the aliens to modify this specimen's genetic structure in such a way as to make it appear human.
슬렌더.
However, on closer inspection, they seem to have had some trouble concealing the eyes, which appear to be reptilian in nature.
잠시만, 근데 지금 연구 어떤 내가 먼저 해야 되는 거 없지? 생포에 대한 얘기니까 연구를 따로 할 필요는 없고, 병영 새로 들어온 애들, 와우, 아들. 눈이 너무 띈다 이거. 이름을 다시 지금 첫 글자만 대문자로 써야 됐어. S. 새로 들어온 애들이 얘는 아닌데? 아, 맞구나. 자메이카라고 지금 생각되는 깃발, 자메이카라고 생각되는 애들은 지금 한 명밖에 없었는데, 잠시만. 특별한 애들은 내가 기억하기 쉽게 이름을 바꿔놔야 되겠어. 아, 자카리 사이먼.
성을 바꾸는 건 너무 비인도적이고. 성이 사이먼이야? 하. 한국말로 써놔. 자카리, 자리카? 자카리. 하. 자리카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 자리카, 사이먼. 이렇게 하면은 딱 봐도 내가 쓰는 애들이란 게 눈에 띄지. 별명이 생겼어. 브리크. 멋진데? 별명, 호. 별명이 생기는구나. 안 해도 되겠는데? 병장 이후부터는 알아서 기억할 수 있을 테니까. 오케이. 좀 쓸데없는 시간을 많이 보냈으니 바로 다시 활동 스캔!
Excavation complete.
굴착이 완료됐다.
Commander, we're receiving a transmission from the Council. Coming on screen.
네, 더 이상 이제 말을 안 하네. 튜토리얼을 슬슬 벗어나고 있네요. 외계인들이 인도의 기차역 근처 주요 화물 운송 네트워크 공격. 오케이. 당연히 시작하지.
We are confident that you will handle this matter with discretion.
어라? 사람을 바꿔, 지금 이게 의도적으로 계속 사람들을 이제 돌리는 것 같은데, 뭔가 4명만 계속 키우는 것은 뭔가 나중에 가서 후회할 일이다라는 걸 지금 간접적으로 얘기해 주는 건가요? 영구히 해고시 누가 이런, 아, 부상당했으니까 하는구나. 아하. 심한. 그러면은 러시아 컨스탄틴 바카발리, 신병 클라크, 아담 클라크, 너가 장비 구급상자, 너가 구급대원 일 하도록. 응? 그리고 사이먼 너에게 장비 체력을 증가시켜 주도록 하고, 근접별 돌격병이니까 너가 콘스탄틴 바스리스키, 자, 뭔가는 아크방사이니 너가 생포대원이다. 오케이, 다 됐어. 병장이 없으니까 좀 불안한데. 바꿀 수 있는 게 있나요? 없지, 없지. 이제 다 했어. 오케이, 꼭.